아, 그래도 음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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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쯤 나왔던 것 같아요.
달아올라.
사월이었구나. 이 노래 진짜 좋아했는데 우리가 나오진 않았는데
약간 분위기에 맞는 노래죠.
그렇다고 대박이 나진 않았어요.
장난 아니게 되는 줄 알았더니 우리가 전 국민이 다 따라 부를 줄 알았는데
그래도 어떻게 아시네요.
따라 불렀잖아.
아, 고마워요.
아, thank you.
근데 여기 오니까 여기 오니까 진짜 전 국민이 다 아는 노래라는 거예요.
네, 고마워요.
에너지를 받네요.
이 노래도 약간 생명력이 있어갖고 오늘 약간 노래가 산소호흡기 차고 있었는데 괜찮은 것 같아요.
여러분이 상상력을 불어넣어주세요.
그렇죠.
자, 배 위에 계신 분들 괜찮죠?
네, 떨어지지 마세요.
조심하세요.
조심하시고.
네, 어쨌든
어디 안에 천막 아, 아 그 오른, 오른쪽 쪽에 있는 거죠.
네. 그러면 다음 노래를 해야 되는데요. 이거는
이거 약간 게임이에요, 게임.
이건 나눠야 돼요.
네,
나눠야 돼요. 중간은 중간을 중간을 나눠서 여기 제 기준으로 오른쪽에 계신 분들만 한번 따라해볼게요.
이
무대 무대
이쪽, 이쪽이죠.
배틀이에요, 배틀.
Say
봤을 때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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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오, 좋아, 좋아.
약간 짧은 것 같은데.
조금 더 크게 한번 왼쪽.
오케이. Hey!
배틀이랄까?
Say 나나나나나나 하!
왼쪽! 어, 왼쪽이 더 크다. 왼쪽이 더 커. 오른쪽 분발해야 돼.
네, Hey! Say 라라라라라라!
One more time! 더 크게!
Say 나나나나나나 하!
My man D J Anto!
인하대 파리!
Say 라라라라라라!
오른쪽!
Say 나나나나나나 하!
왼쪽!
Say 라라라라라라!
오른쪽!
Say 나나나나나나 하!
왼쪽 come on!
In the day, from the mouth, 번지 찌를 때, 찌를 때, 지가 코를 찌를 때, 해버린 메모리, 양아치, 눈초리, 쭈빼리, 실수가 다 아.
세상 속에 온 세상이 생활 속에 생활 속 필수품이 돼버린 둠펑에 잠갔는데 주머니 속 뒷걸마 거리소리 눈초리 뚜끼끼리 흉빼리 빌리기는 하지만 너 말도 못해가 나 육독하는 기분 네가 이해를
엠 유 에스 아이 씨 이 믿음을 맞춰 너의 모든 다 같이 하지.
배치기
들어맞는 배피 더욱더 깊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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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녀 속으로 느껴 몸을 맡겨 문을 지피지 둘러보려는 밤 둘러 둘러보려는 밤 둘러보기다 눈을 뜨고 하늘 위로.
배치기 Come on!
Music makes me high 이내 가슴이 확
Say 나나나나나나
Come on!
Say 라라라라라라.
Say 나나나나나나
Come on, come on, come on!
Say 라라라라라라. 반갑습니다.
Come on!
Yeah!
준비 배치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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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가 바로 배치기
부탁업체 중독 준비
Let's go. 만나서 반갑습니다.
우리 사이를 죽여줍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려요. 우리 준비됐습니까?
어젯밤 꿈속에 나에게 날 천사가 자꾸만 날 비추면 따스한 눈 한소련 배치기 스님들이 높고
시도레미 건노래가
오늘도 눈이 멀은 인터넷 정신으로 소개해요 인터넷 답답스럽게 배치기 무지개 맛깔스러워.
Yeah, 나 답답한 세상 속 숨이 막혀있는 내게 산소 신원 맨날 지금이야 개처럼 곱게 뻗어나가는 우리는 배치 세상을 높이
멜랑콜리해 꺾고 손을 좌우로 손을 좌우로 오, 오, 오. 배치기 다시 야 손을 좌우로 야 손을 좌우로 오, 오, 오. 배치기
귀찮아도 불침병 복음 없이 전부 찾아 불침범 후덕에 돌아가는 삶 속에 역시 쉴 틈 없이 들리는 배치기 묘지 믿어 Check it out.
우리는 오빠보다 우리 비비다 비다 로카다 반복되는 쳇바퀴 내가 길 그룹 배치기
우타 공자 누군가 합쳐라 모두 비트 안에서
으라차차 내 참참한 맘속에서
야 손을 좌우로 야 손을 좌우로 오, 오, 오.
배치기 다시
야 손을 좌우로 야 손을 좌우로 오, 오, 오. 배치기.
만나서 반갑습니다. 우리는
우리 사이에 죽여줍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려요.
이제부터 시작합니다.
모두 준비됐습니까?
이야.